여러분, 오늘 날짜 꼭 기억하셔야 해요. 2026년 1월 30일. 지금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그야말로 기록 파괴 그 자체예요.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온스당 5,600달러를 넘보던 금값이 지금 5,200달러 선에서 위태롭게 버티고 있고, 120달러를 돌파하며 기세를 올리던 은값은 110달러까지 밀려 내려왔거든요. 누군가에겐 공포의 시작이겠지만 준비된 분들에게는 평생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거대한 기회의 문이 열리고 있는 건지도 몰라요. 지금 시장 분석팀이 긴급하게 입수한 내부 데이터와 글로벌 소식통들의 리포트를 종합해보면 이번 폭락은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거대한 판짜기가 시작됐다는 신호가 곳곳에서 감지되고 있어요. 앞으로 10분 여러분의 자산 가치를 결정할 운명의 시간이 될 거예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2026년 최악의 귀금속 폭락 사태, 그 이면에 숨겨진 잔인한 진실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지금 시작할게요. 가장 먼저 짚어봐야 할 건 도대체 왜 이렇게 갑자기, 그것도 자고 일어났더니 수백 달러가 증발해버렸냐는 거예요. 우리 시장 분석팀이 파악한 가장 결정적인 원인은 바로 거래소의 배신, 즉 증거금 폭탄이에요. 첫 번째 배경은 시카고 상업거래소 CME의 기습적인 칼날이에요. CME가 이번 달에만 벌써 5번째 증거금을 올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이번엔 방식부터가 악랄했어요. 기존에는 계약당 몇 달러 이런 식으로 고정 금액을 받았는데 1월 중순부터는 전체 가치의 몇 퍼센트를 내놓으라는 방식으로 바꿔버린 거죠. 쉽게 말해볼게요. 은값이 120달러까지 치솟으니까 거래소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감당해야 할 리스크가 너무 커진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 레버리지 너무 많이 쓰고 있어. 돈 더 내놔! 라고 소리를 지른 셈이죠. 은 선물 증거금을 기존보다 훨씬 높은 12.1%까지 끌어올리면서 감당 못하는 투자자들의 물량이 시장에 한꺼번에 쏟아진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목격한 투매함의 실체인 거죠. 두 번째는 동양의 사자 상하이 황금 거래소의 가세예요. 서구권만 그런 게 아니에요. 중국의 상하이 황금 거래소도 어제 결제 시점부터 은 증거금 비율을 20%로 확 올려버렸어요. 하루 가격 변동 제한폭도 19%까지 넓혔죠. 이건 무슨 뜻일까요? 앞으로 변동성이 더 커질 테니까 알아서 살아남아라 라는 경고나 다름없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두 시장이 동시에 문을 걸어 잠그고 투자자들을 압박하니 가격이 버틸 재간이 있었겠어요? 세 번째, 의외의 복병인 빅테크 쇼크를 빼놓을 수 없죠. 아니, 마이크로소프트 주가가 떨어지는 거랑 금값이 무슨 상관이야? 라고 묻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시장 생리는 생각보다 단순해요. 이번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실적은 잘 나왔는데 AI 투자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는 이유로 주가가 11.9%나 급락했잖아요. 시가총액이 수천억 달러가 날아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주식시장에서 큰 손실이 나면 기관 투자자들은 그 손실을 메꾸기 위해 가장 수익이 많이 나 있는 자산을 팔아서 현금을 마련해야 해요. 지난 1년 동안 가장 많이 오른 게 뭐였죠? 맞아요. 바로 금과 은이었어요. 주식 계좌에 구멍이 나니까 효자 노릇하던 금과 은을 팔아서 그 구멍을 메꾸는 강제 매도 행렬이 이어진 거예요. 안전자산이라서 오르는 게 아니라 현금화하기 가장 좋은 자산이라서 먼저 두들겨 맞은 거죠. 네 번째로 지정학적 리스크의 양날의 검이에요. 국제 소식통에 따르면 최근 이란을 둘러싼 긴장감이 극에 달했었죠. 특정 국가의 지도자가 대규모 함대가 이동 중이다 라며 위협을 가할 때는 공포 심리의 금값이 치솟다가도 막상 일단 지켜보겠다며 말을 바꾸면 기대감이 순식간에 실망감으로 변해요. 어전을 벌어진 일이 딱 그거예요. 전쟁 공포로 고점에서 매수했던 개인들의 물량이 상황이 소강 상태로 접어드는 기미가 보이자마자 차익 실현 매물에 밀려버린 거죠. 여기에 기술적으로도 RSI 지수가 몇 주째 70을 넘는 과매수 상태였으니 사실상 누군가 바늘로 찌르기만을 기다리던 거대한 풍선 같은 상태였다고 보시면 돼요. 결국 지금의 금 5,200달러, 은 110달러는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거래소의 규제와 주식시장의 위기, 그리고 정치적 불확실성이 한데 뒤섞여 터져 나온 시스템적 청산의 결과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하나 있죠. 종이로 된 선물 계약은 이렇게 흔들릴지 몰라도 창고에 쌓인 실물 은은 여전히 부족하다는 점이에요. 자, 폭락의 배경은 충분히 이해되셨죠? 그렇다면 이제 진짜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해요. 그래서 이게 끝인가? 아니면 더 떨어질까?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무엇을 사야 하고 무엇을 팔아야 하는가? 다음 파트에서는 실제 데이터로 본 금과 은의 바닥가와 함께 공포를 수익으로 바꾸는 구체적인 가이드를 현미경급으로 디테일하게 다뤄볼게요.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이 마지막 기회예요. 바로 다음 내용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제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 볼게요. 우리가 뉴스에서 흔히 듣는 증거금 인상이라는 말, 이게 도대체 실전 매매에서 어떤 파괴력을 가지는지 정확히 아셔야 해요. 단순히 돈을 더 내야 하는구나 수준이 아니거든요. 이건 시장 분석팀이 분석하기로 선물 시장의 투자자들에게 내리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어요.
첫 번째로 보셔야 할 데이터는 CME의 산정 방식 변화예요. 2026년 1월 13일 CME는 역사적인 결정을 내렸죠. 기존에 계약당 일정 달러를 받던 고정 방식을 버리고 가치 대비 백분율 방식을 도입했어요. 이게 왜 무섭냐고요? 가격이 오르면 오를수록 내야 하는 돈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구조거든요. 예를 들어볼게요. 은 가격이 117달러를 넘어서며 광풍이 불자 CME는 일반 계좌 증거금을 11%, 고위험 계좌는 12.1%까지 올려버렸어요. 여러분이 10억 원어치 은 선물을 굴리고 있었다면 갑자기 수천만 원, 수억 원의 현금을 당장 오늘 안에 입금해야 하는 상황이 온 거예요. 여기서 마진콜의 비극이 시작돼요. 돈이 어디 하늘에서 뚝 떨어지나요? 당장 현금이 없는 투자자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자기가 가진 포지션을 던질 수밖에 없어요. 내가 팔고 싶어서 파는 게 아니라 컴퓨터가 강제로 내 물량을 시장가로 던져버리는 거죠. 은값이 120달러에서 110달러로 수직 낙하한 가장 큰 이유, 바로 이 강제 청산 물량이 도미노처럼 터졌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상하이 황금거래소 SGE의 움직임이에요. 1월 30일 오늘부터 적용된 은 증거금 20% 인상은 정말 기록적인 수치예요. 중국 시장은 전 세계 실물은 수요의 심장부와 같거든요. 여기서 증거금을 올리고 가격 변동 제한폭을 19%까지 넓혔다는 건 거래소 측에서 우리는 이 가격 상승을 인정하지 않겠다, 혹은 너무 위험하니 투기 세력은 다 나가라 라고 대놓고 판을 엎은 거예요. 이런 현상은 과거 2011년은 가격 폭락 사태와 소름 돋을 정도로 닮아 있어요. 당시에도 가격이 고점을 찍을 때쯤 거래소가 증거금을 연달아 인상하며 숨통을 조였거든요. 국제 소식통들은 지금의 상황을 기획된 조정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너무 가파르게 오르는 가격을 통제하기 위해 제도권이 개입하기 시작한 거죠. 자, 근데 다음은 많은 분이 의아해하시는 부분이에요. 미국 주식이 떨어지면 안전자산인 금으로 돈이 몰려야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질문이죠. 하지만 2026년의 금융시장은 그렇게 단순하게 돌아가지 않아요. 마이크로소프트의 마이너스 11.9% 폭락이 왜 금값 5,200달러를 만들었는지 그 메커니즘을 설명해 드릴게요. 글로벌 전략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현대의 대형 펀드들은 인공지능 AI 알고리즘을 통해 자산을 배분해요. 그런데 이번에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대장주가 무너지면서 시가총액 2,500억 달러가 증발하자 펀드 전체의 리스크 관리 시스템에 빨간불이 켜진 거예요. 주식에서 본 엄청난 손실을 메꾸기 위해 펀드 매니저들은 현금이 필요해졌고 그들은 가장 먼저 무엇을 팔았을까요? 수익이 안 난 종목이 아니라 지난 몇 달간 미친 듯이 올라서 수익률 1위를 기록하던 금과 은을 팔아치우기 시작한 거예요. 이걸 전문 용어로 유동성 회수라고 불러요. 시장 전체의 공포가 확산되면 사람들은 금보다 더 안전한 현금을 원하게 돼요.
자산 가치가 다 같이 떨어지는 와중에 금과 은도 그 현금화 대상에서 예외가 될 수 없었던 거죠. 데이터를 한번 보세요. 마이크로소프트 주가가 빠지는 시점과 금 가격이 5,600달러에서 5,200달러로 수직 하강하는 시점이 거의 일치해요. 이건 금 자체에 문제가 생겨서가 아니라 주식시장의 불을 끄기 위해 금이라는 소화기를 가져다 쓴 꼴인 거죠. 결국 지금의 하락은 금과 은의 내재 가치가 훼손된 게 아니에요. 오히려 금융 시스템 전반의 유동성 위기가 귀금속 시장을 덮친 외부 충격에 가깝다는 게 시장 분석팀의 냉철한 진단이에요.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봐야 할까요? 주식시장이 안정을 찾고 강제 청산 물량이 어느 정도 정리되는 시점이 언제인지를 파악하는 게 핵심이에요. 국제 소식통들은 지금의 매도세가 단기적으로는 고통스럽겠지만 오히려 거품을 걷어내고 진짜 실물 수요를 확인하는 과정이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이제 차트를 좀 아시는 분들을 위해 기술적인 부분도 짚고 넘어갈게요. 이번 폭락, 사실 지표상으로는 제발 좀 쉬어가자 라고 아우성을 치고 있었어요. 첫 번째 지표는 14일 RSI예요. 금과 은 모두 수주간 RSI 70을 훌쩍 넘겨 있었거든요. 이건 전형적인 과매수 상태예요. 시장이 너무 뜨거워져서 누구나 지금 안 사면 늦어 라고 외칠 때가 사실은 가장 위험한 법이죠. 이번에 금 5,200달러, 은 110달러까지 밀린 건 이 과열된 지표를 식히기 위한 필연적인 과정인 거예요. 두 번째로 주목할 건 심리적 지지선이에요. 금은 5,000달러라는 강력한 round figure가 기다리고 있어요. 이 선이 무너지느냐 마느냐가 향후 2026년 상반기 추세를 결정할 거예요. 은은 100달러 선이 마지노선이에요. 지금 110달러까지 내려온 건 아프지만 만약 100달러 근처에서 강한 반등이 나온다면 이건 쌍바닥을 찍고 더 높이 비상하기 위한 에너지를 모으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죠. 시장 분석팀이 확인한 바로는 지금 가격이 빠지는 와중에도 실물금과 은의 프리미엄은 오히려 오르고 있어요. 종이로 된 선물 가격은 폭락하는데 진짜 금덩어리, 은덩어리를 사려는 사람들은 가격이 조금만 내려와도 줄을 서고 있다는 뜻이죠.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선물 시장의 투기 세력은 증거금 때문에 쫓겨나고 있지만 장기 투자자와 실물 수요자들은 지금의 하락을 바겐세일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느 쪽에 서고 싶으신가요? 자, 이제 우리는 폭락의 기술적 이유와 주식시장과의 상관관계까지 파헤쳐 봤어요. 그런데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거대한 그림이 하나 더 있죠. 바로 미국 연준의 매파적 변신과 달러의 방역이에요. 다음 파트에서는 연준이 왜 지금 시점에 금값의 발목을 잡았는지, 그리고 이런 혼돈의 장세에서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나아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실전 대응 매뉴얼을 공개해 드릴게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바로 이어집니다. 자, 증거금과 주식시장 이야기를 했으니 이제 거시 경제의 심장부인 연준으로 시선을 돌려볼게요.
사실 금값이 5,200달러까지 밀린 데에는 연준의 매파적 변신이 아주 큰 역할을 했거든요. 글로벌 전략가들의 분석을 종합해보면 최근 연준의 발표는 금 투자자들에게 찬물을 끼얹는 격이었어요. 연준이 금리를 동결하기는 했지만 그 뒤에 붙은 단서들이 문제였죠. 미국의 경제활동이 여전히 견조하다, 인플레이션 목표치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멀다 라는 식의 발언들이 쏟아져 나온 거예요. 이게 왜 금값에 독이 되냐고요? 시장은 올해 상반기면 금리를 팍팍 내릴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연준이 아직 멀었어 라고 선을 그어버리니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선반영됐던 금 가격에서 거품이 빠지기 시작한 거죠. 금은 이자가 나오지 않는 자산이잖아요. 금리가 높게 유지될 것 같으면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굳이 금을 들고 있기보다 고금리 채권이나 달러를 쥐고 있는 게 더 이득이라고 판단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 강달러의 귀환이 결정타를 날렸어요. 달러 인덱스가 반등하기 시작하면서 달러로 표시되는 금과 은의 가격은 자연스럽게 하방 압력을 받게 된 거죠. 똑같은 금 1온스라도 달러 가치가 올라가면 그 가치를 표시하는 숫자는 작아질 수밖에 없는 게 시장의 원리니까요. 시장 분석팀이 확인한 차트를 보면 달러 인덱스가 강하게 고개를 드는 그 시각에 금 5,600달러 선이 무너지며 5,200달러까지 미끄러지는 모습이 포착됐어요. 이건 전형적인 역상관관계의 귀환인 거죠. 결국 지금의 하락은 금 자체의 매력이 떨어졌다기보다는 달러라는 라이벌이 갑자기 근육을 키우면서 벌어진 현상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하지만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하나 있어요. 화면에 보이는 금 5,200달러, 은 110달러라는 숫자는 어디까지나 선물시장, 즉 종이의 가격이라는 사실이에요. 국제 소식통들에 따르면 지금 실물시장 분위기는 선물시장과 완전히 딴판이에요. 런던과 상하이의 실물금 거래 현장에서는 오히려 프리미엄이 사상 최고 수준으로 치솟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화면 속 숫자는 110달러라고 떠도 진짜 은덩어리를 가져가려면 130달러, 140달러는 내놔야 한다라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런 괴리가 생길까요? 전 세계적으로 실물 은 수요는 여전히 폭발적이기 때문이죠. 특히 2026년 들어서 재생에너지 산업과 차세대 반도체 공정에서 은 사용량이 예상치를 훨씬 웃돌고 있어요. 선물 시장에서는 증거금 압박 때문에 가짜 은이 쏟아져 나오고 있지만 공장을 돌려야 하는 기업들은 가격 떨어진 김에 실물이나 더 확보하자 라며 싹쓸이를 하고 있는 거죠. 시장 분석팀이 파악한 데이터에 따르면 상하이 황금거래소의 실물 인출량은 역대 최대치를 경신 중이에요. 서구권 투자자들이 마진콜 때문에 비명을 지르며 던지는 물량을 동양의 큰손들과 산업체들이 조용히 바닥에서 다 받아먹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시사점을 줘요. 지금의 하락이 진짜 가치의 하락인가 아니면 금융 시스템의 일시적 오류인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거든요.
실물 수요가 이렇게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다면 선물 가격의 폭락은 결국 실물 가격을 따라 다시 회복될 수밖에 없는 게 글로벌 전략가들의 공통된 견해예요. 선물 시장의 투기 세력은 증거금 때문에 쫓겨나고 있지만 장기 투자자와 실물 수요자들은 지금의 하락을 바겐세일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